첫 번째, 식이 관리입니다. 식이섬유, 발효식품, 오메가삼 등이 풍부한 음식의 섭취를 늘려주시고 당분, 가공식품은 줄이도록 하세요. 둘째, 규칙적인 수면이 필요합니다. 장내 미생물도 생체 시계를 가지고 있어요. 정상적인 수면, 각성 리듬에 따라서 유익균과 유해균의 활성도도 달라진다고 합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코르티졸이 상승하고 교감신경이 항진되면서 장 점막 투과성이 증가하게 되면서 면역세포의 과민 반응이 일어나기 쉬워집니다. 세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 상황에서는 시상하부, 뇌하수체, 부신축이 활성화되어 역시 코르티솔 분비가 증가합니다. 과도한 코르티솔은 장내 점막의 긴밀한 연결 부위, 이 타이트 정션을 약화시켜서 leaky gut, 장 투과성을 증가시킵니다. 이 과정에서 음식 항원이라든지 독소, 미생물 성분이 장벽을 뚫고 들어가 면역계의 또 과민 반응, 전신 염증, 피부 증상 악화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네 번째는 운동하기입니다. 적당한 운동은 장내 미생물 다양성을 증가시키고 단쇄 지방산 생산을 늘려서 면역을 잘 조절하게 합니다. 운동 시 장의 혈류량이 증가, 장의 운동성이 강화되면 좋은 균들이 번식하기 좋아지겠죠. 실제 중등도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는 사람들의 장에서 훨씬 다양한 장내 유익균들이 나타났다고 합니다.